어떻게 된 거야? 다쳤다더니 멀쩡하네. 따라와. 되게 오랜만이지 말입니다. 저 피해 다니느라 수고가 많으실 텐데 얼굴은 좋아 보입니다. 우린 언제쯤 계급장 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? 계급장마저 없으면 아예 쌩까시려나? 서대영, 도대체 언제까지 도망 다닐 건데? 응? 대답해. 이유 몰라서 묻는 거 아니잖아. 그냥 목소리라도 들려달라고. 안 믿어. 그러지 마. 가기만 해. 거기서! 서대영 거기서! 서대영 상사. 귀관은 상급자한테 경례도 안 하고 가나? 계속 거기에 서 있어. 밤새서 죽을 때까지 서 있어. 난 평생 경례 안 받아줄 거니까. 비겁한 군인 정신교육입니다.